안녕하세요. 시를 읽어주는 여자 나다입니다. 여러분은 낭만하면 어떤 게 생각나시나요? 저는 책, 필름 카메라, 음악, 바다의 파도 소리, 바다가 파도치면 들려오는 자갈 소리가 저에겐 낭만인데요. 여러분에게 낭만이란 어떤 것일지 궁금해지네요. 혹시 살아가는 하루가 너무 힘들고 지쳐 있다면 나만의 낭만을 찾을 수 있는 여정의 길을 탐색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귀와 마음을 녹여줄 최수연 작가님의 달랑 오 분과 길잡이라는 시 두 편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 두 편 속으로 빠질 준비가 되셨나요? 최수연 작가님의 첫 번째 소개할 시는 달랑 오 분. 하루에 오 분이라도 자신에게 투자하자는 마음으로 이 시를 쓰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달랑 오 분, 최수연. 달랑 오 분. 정말 짧다면 짧은 시간. 이 오 분 동안 일상 속 자신만의 즐거움과 설렘이 있다면 힘든 하루를 버티며 살 수 있는 거 아닐까? 난 오늘도 오 분의 설렘을 찾는다. 이 시를 낭독하니까 제가 하루에 오 분도 저 자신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지나가는 하루가 많다는 자각이 왔어요. 명상을 한다는 게 그런 거겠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 이런 시간은 꼭 길게 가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내 발이 땅에 닿아 있는 느낌? 내 호흡이 목을 지나 가슴, 배 아래까지 깊게 내려오는 느낌. 이런 오 분의 시간이 생명력을 더해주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최수연 작가님의 두 번째로 소개할 길잡이라는 시는요. 소리로 나만의 여행을 떠나보자는 마음에서 쓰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낭독해 볼게요. 길잡이, 최수연. 작은 소리는 사부작 사부작 슬며시 가슴으로 들어와 시선을 맞춘다. 조금 더 큰 소리는 속삭이듯 자장가를 불러주던 노래소리로 들어온다.
엄청 큰 소리는 환호처럼 가장 기쁘게 마음에 정착한다. 어느덧 삶 속에 자리 잡은 길잡이. 소리의 크기가 마음에 어떻게 가닿는지 공감각적으로 표현해 주신 시인데요. 같은 노래도 작게, 크게, 더 크게 들었을 때 느낌이 다른 것처럼 일상 속 감각들의 볼륨을 더해서 표현해 주신 게 너무 재밌네요. 정말 슬플 때 꺼이꺼이 울기도 하지만 오히려 숨죽여서 흐느끼기도 하잖아요. 일상의 경험들이 마음에서 소리의 수치로 데이터화되어서 체화되는 과정이 시로 표현되었다는 게 너무 인상 깊었어요. 온도와 온기를 상대방에게 나누듯 하루 끝자락 본인에게 온도와 온기를 가득 담아 따뜻한 마음으로 품어주면 어떨까요? 본인의 에너지가 있어야 상대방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고 나누고 더불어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지 궁금해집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를 읽어주는 여자 디제이 나다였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